아니 근데 작가님, 이 나무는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데.
음. 아.
문칙이라는 사람이 세 그루의 나무를 심었는데 여기를 한번 보시면 예, 이백 년이 됐다고 돼 있잖아요.
네. 음. 네.
이 나무가 이백 년 역사를 지니고 있어요.
어, 어, 어.
당산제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제를 지내요.
음.
덕산 사람들은 이 당산나무를 신의 형상으로 여기고
음. 네.
음.
음.
굉장히 소중히 예, 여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불도 떼지 않고 보존을 하는
네, 네, 그렇죠.
음.
거잖아요.
아, 그러면은 작가님이 어렸을 때도 이 나무는 계속 있었네요?
있었죠.
음.
제가 이 삼요정에 누워서
음. 음.
네.
마음이라는 책을 읽은, 읽은 적이 있는데 이 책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네.
네.
바람이 붑니다. 바람은 기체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도 보인다고 하는 것은 보는 것이 눈이 아니라 마음이기 때문이다.
음.
우리는 나뭇가지가 흔드는 것을 보고 바람이 분다고 말합니다.
음. 음. 네.
음.
이 대목에서 저는 문학적 감성을 키웠는데요.
음.
음, 네.
우리가 상식이 답이 아니라고 우리가 보여진 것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음. 음.
음.
모든 것이 마음으로 느껴 보여진다. 이런 감성을 키웠죠.
음.
네.
네네.
아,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도 많이
예,
네.
심한 바람입니다.
불어요. 나뭇가지가 흔들리고.
예.
아, 네, 제가 기차로 시즌 원, 시즌 투 통틀어서 저희 바닷가도 가봤지만 오늘 바람이 제일 역대급입니다.
네. 어.
네.
뭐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우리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백두산처럼 크다.
음.
네.
이 나무보다 큰 나무들이 있을까
음.
음.
이렇게 꿈을 꾸고 했는데 좀 작아진 것 같아서
예.
음.
좀 애잔하고 그렇습니다.
음.